이렇게 경호관들을 강하게 질책한 것으로 알려졌다.
자, 그 말에 이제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. 그런데 그 핵심을 들여다보면 아주 중요한 단초가 있.
음.
왜 브이제로인지 확실히 알게 되는 점. 이 내란에 실질적인 같이 가담하고 주도한 사람이 누군가를 실토하는 내용이죠. 총은 그런데 쏘라고 있다. 뭡니까? 내란의 실질적 주동자가 주동자 중에 하나가 나다라는 걸 인정하는 반증이잖아요.
음. 네.
날짜로 보면 이제 일월 십오일 날 체포된 뒤에 했다는 얘기인데 어, 얼마나 경호처 직원이 그, 그 말을 듣고 나름 충격을 먹었을 거 아니에요.
예. 예. 그렇죠.
누구든지 면전에서 영부인이란 사람이 <laughs> 그렇다 하니, 그러니까 윗선에 보고까지 하게 된 거잖아요.
예.
이게 단순히 그냥 자기 혼자 알다가 지금 와서 갑자기 주장하는 게 아니고 윗선에까지 보고할 정도로 굉장히 충격적이었기 때문에.
그렇습니다. 예.
그런데 저는 그 충격적인 거, 놀란 것보다도 그 행간의 의미를 보면 어, 내란의 기획자, 어, 실행자 중에서 어, 같이 했다라는 걸로 어, 이게 반증 아니냐라고 딱 읽혀지는 거죠.
음. 음. 네.